할렐루야. 시카고 여섯 걸음 교회 대림절 첫 번째 주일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늘 찬양하는 마음으로 예배하고 우리가 곡조 있는 찬양이 아니더라도 삶 속에서 늘 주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정성껏 준비한 예물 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대림절 첫 주를 시작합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며 촛불을 하나하나 켜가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우리가 기도하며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을 기대하고 그 땅을 위해 예비하며 준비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 모든 능력을 하나님께로 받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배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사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충만하게 우리 심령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 또 예수님의 오심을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귀하게 보내는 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유스코스타 잘 마쳤습니다. 어제 저녁에 늦게 도착해서 새벽 예배는 우리가 하지 못했는데 후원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너무 귀한 시간이었고 큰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었습니다. 대림절이 시작됩니다. 이제 4주 동안 촛불을 하나하나 더 켜가면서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절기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가 되겠습니다. 이 땅의 삶이 다가 아니라 우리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진 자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다. 고백이 가득한 대림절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101일 성경 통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 심령 가운데 새기는 귀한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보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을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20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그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기를 시작하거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 이르더라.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이 기록된 로고스의 말씀이 우리의 심령에 살아 숨쉬는 생명력 있는 레마의 말씀으로 새겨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왜 에베소에서 금방 떠나야 했을까요? 에베소에 오래 머물지 못하고 이제 바로 가이사랴라고 하는 곳으로 오게 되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부를 물었죠. 왜 에베소에 오래 머물지 않았을까요? 이 서방 사본과 비잔틴 사본에 보면요, 내가 반드시 예루살렘에서 다가오는 절기를 지켜야 하리라 라고 하는 구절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바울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서둘러 떠나야 했다는 것이죠. 그게 뭐 유월절이든 오순절이든 그것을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바울이 서둘러 예루살렘으로 향했다라고 하는 그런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 가정은요, 바울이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자르지 않았습니까? 그게 나실인이 서약한 예식을 따른 것이었다라고 한다면 속히 그 자른 머리를 예루살렘 성전에서 번제로 드리는 그런 예식의 마무리를 해야 됐기 때문에 서둘러 가야 했다라고 하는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21절에 보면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에베소의 사역의 성과가 무척 좋았지 않습니까? 바울도 거기에 남아있지 못함이 참 아쉬워하는 것 같은 뉘앙스가 본문에서 풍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에베소 교회의 복음이 성장하고 앞으로 더 발전 가능성이 많은 지역이다라고 하는 소망을 마음에 품은 채로 예루살렘으로 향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그 2차 선교 여정에 대한 보고를 예루살렘 교회에 그 선교 보고를 빨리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것이죠. 2차 선교 여행의 성과를 예루살렘에 보고함으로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와의 유대감을 형성하고 더 견고하게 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든 바울은 여러 복잡한 이유로 에베소에서 길게 머무르지 못하고 예루살렘으로 향했죠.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마음을 함께 할 수 있는 동역자 만나는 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제가 목회한 시절을 돌아보면요, 마음을 합할 수 있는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 정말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정말 격하게 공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가 감당해야 하는 사역이 사역에 얼마나 집중할 수 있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사역에 최선을 다해야죠. 하지만 마음이 합해지면, 함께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이 마음이 합해지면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하는 일이 생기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역에 더 집중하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합할 수 있는 동역자 만나는 게 정말 귀한 일이고 너무 중요한 일이다. 우리 친구라고 하는 사자, 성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게 이제 죽마고우죠. 직역하면 대나무로 만든 말을 같이 함께 타고 놀던 그런 친구다라고 하는 말인데, 어렸을 때부터 아무런 허물 없이 지내던 친구를 이제 죽마고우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또 하나 많이 쓰는 게 이 막역지우라고 하는 말도 꽤 많이 쓰는데요. 이 막역지우라고 하는 말을 보니까 거스르는 게 없는 그런 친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나와 오랜 시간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 어떤 신경을 쓰면서 행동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 겁니다. 뭐 일부러 나를 신경 쓰거나 그러지 않는데 자기가 하고자 하는 행동을 그냥 하는데 그게 전혀 거슬리지 않는다. 그런 친구다. 이게 막역지우라고 하는 친구거든요. 이런 친구와 함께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저 무언가 신경을 쓰면 서로 불편하잖아요. 누구 한 사람에게는 불편하잖아요. 근데 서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데도 서로 거스리는 게 없어. 다 좋아. 얼마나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이 사역에 있어서도 이런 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야 최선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과 더불어서 집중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집중함을 통해서 더 많은 것들이 그것에 쏟아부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정말 놀라운 사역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는, 그런 동역자가 되는 게 중요하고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동역자를 만나게 해주십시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목회자든 또 평신도든, 목회자가 평신도를 만나는 것도 그렇고 평신도가 그런 목회자를 만나는 것도 그렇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함께 목회자들도 사역을 함께 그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정말 서로 마음이 합해지는 그런 동역자를 만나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를 그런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있었기 때문에 맡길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바울은요, 가이사랴에 도착하게 됩니다. 거기서 올라갔다고 그래요. 이건 분명히 예루살렘으로 간 거예요. 예루살렘을 방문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안디옥으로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 지난주에 같이 묵상했죠. 교회가 세워진 곳을 방문하면서 그들을 격려하고 견고하게 세우는 사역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도행전은요, 아볼라라고 하는 인물을 소개합니다. 저는 이 본문이요, 초기 기독교에 복음을 전하는데 약간 불완전한 요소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는 본문이다, 그런 묵상을 했습니다. 복음에는 실패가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계획과 어긋나는 일들이 일어나기도 하죠. 복음은 완전합니다. 복음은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하지만 사람이 전하는 과정에서 이런 오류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상기시켜주는 본문이 아닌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주의를 기울이고 말씀을 계속 우리가 묵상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한 번 묵상했다고 말씀이 다 끝납니까? 그렇지 않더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묵상하면 다시 또 새롭게 주시는 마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을 계속 반복하고 묵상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는가 24절에 이렇게 소개하죠. 알렉산드리아에서 났다는 거예요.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것은요, 헬라 철학이 발달했는데 특별히 유대적 헬라 철학이 발달한 곳이 알렉산드리아였습니다. 필로라고 하는 학자가 제일 유명하고요. 아마 아볼로가 살아있을 때 필로도 살아있었을 것이고, 필로 학파가 굉장히 유명한 유대적 헬라 철학의 학파입니다. 그러니까 학문이 많고 게다가 성경에 능통한 자래요. 성경에 굉장히 박식한 지식을, 이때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언변도 좋대요. 천부적인 언변과 가르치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었다. 그랬던 사람이요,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서 예수를 증언하는데 요한의 세례만 알고 예수님의 세례를 몰랐다. 이거 언뜻 이해가 안 되죠. 아니, 예수님을 증언했는데 그분의 세례를 몰랐다는 게 말이 됩니까? 근데 그가 가진 복음이 불완전했다는 겁니다. 완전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세례와 성령 세례도 당연히 몰랐겠죠. 무지한 상태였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세례 요한의 제자의 계열에서 배웠기 때문일까, 뭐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어떻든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는데 그에게 불완전한 요소가 있었다. 여러분, 이거 우리가 잘 받아들여야 돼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도 틀릴 때가 있어요. 우리는 다 압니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다 맞습니까? 내가 전하는 복음은 다 맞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불완전한 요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에게 불완전한 요소가 분명하게 있었는데 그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잘 안내해 주면서 함께 교정했다는 겁니다. 이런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그냥 독불 장군처럼 내가 다 맞아, 너는 다 틀려, 저 알줄도 몰라, 쥐뿔도 모르네, 막 이러면서 사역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서로 보완하고 서로 함께하며 의논하고 묵상하고 서로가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볼로는 에베소 교회의 중요한 지도자였고요. 나중에 보면 다른 이방 교회들 가운데서도 중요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이 고린도 교회의 파벌이 생기는데요. 게바파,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이렇게 한 파벌이 생길 정도로 교사의 역할을 감당하는데 많은 사람이 따랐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그런데 초기에 복음을 전했던 이 사람이요, 예수님의 세례도 모르고 예수를 증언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불러서 잘 다시 보완해 줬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뭐라고 얘기해야 됩니까? 나도 그럼 세례 받겠다, 예수님의 세례 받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는 것이죠. 복음을 제대로 들었다면 대부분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서도 봤잖아요. 복음을 듣고 나면 다 어떻게 합니까? 아, 내가 이 세례를 받는데 무슨 꺼리낌이 있으요? 나에게 세례해 주십시오. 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런데 아볼로는요, 요한의 세례를 받았기 때문일까요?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세례를 요구하는 그런 본문이 없죠. 왜 그랬겠습니까? 그게 오늘 본문의 핵심이에요. 아볼로는 말씀을 제대로 깨달음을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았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볼로는요, 성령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초대교회 안에서 말씀을, 복음을 가르치는 교사로서의 사명을 풍성하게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사도행전 18장 마지막 구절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학문이 뛰어났어요. 열정이 가득하고 잘 가르치고 이미 훌륭한 수준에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되는가? 성령 충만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을 보세요. 바울도 학문이 뛰어났어요. 하나님에 대한 열정이 다메섹까지 그냥 사람들 그냥 구성해가지고 TF팀 꾸려가지고 갈 만큼 열정이 뛰어났어요. 학식도 뛰어나고 신분도 좋고 다 좋았어요. 근데 그에게 모자란 것이 있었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만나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지 못했을 때 전혀 다른 방향으로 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아나니아나 여러 사람들의 이 기도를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가 변화되죠. 바나바나 이런 사람들의 섬김을 통해서 바울이 성령 충만으로 그가 정말 3차에 걸친 복음전도 여행과 로마로 향하는 그 걸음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역할을 감당하잖아요. 아볼로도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우리가 이 땅을 믿음으로 잘 살아가야 하기 위해서는요, 말씀을 그냥 그저 많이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가 온전한 복음을 제대로 전달하기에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전하는 우리의 모습이 완전하지 않잖아요.
그런 우리가 너무나 귀한 생명의 복음, 온전한 복음을 전할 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예, 바로 성령 충만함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볼로가 요한의 세례만 알고 그 세례를 받았을 때는 이미 성경에 능한 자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온전한 복음을 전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로부터 말씀을 들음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 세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나니까 그가 가진 재능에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정말 정말 훌륭한 교사의 사명, 초대교회에 귀한 가르침을 하는 교사의 사명을 감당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섯 걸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도요, 분명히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더 온전해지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미 훌륭한 수준에 계실 수도 있어요. 성경 공부 많이 하셨죠. 또 제자훈련 이런 거 많이 받아가지고요. 우리가 이미 훌륭한 수준에 있을 수 있어요. 신앙생활 너무 잘한다. 아유, 저분은 뭐, 저분이 신앙생활 하는 거 보면 뭐, 문제없다. 그런 신앙생활 너무 잘한다 소리 듣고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정말 내가 알잖아요. 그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없다면 그건 마치 아볼로가 복음의 핵심을 모른 채 성경에만 능해서 예수님의 세례를 빼고 복음을 가르쳤던 그런 불완전한 복음과 같은 모습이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런 불완전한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이 왜 종교적인 그런 행위로 자꾸 흘러갑니까? 우리가 의식적으로 세례만 받으면 됩니까? 아니잖아요. 우리 안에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안에 주의 영이 가득해야 우리의 신앙생활이 정말 더 풍성하고 만족함으로 가득하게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아볼로가 그런 말씀으로 해서 성령 충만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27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가야로 건너갔다는 거예요. 고린도로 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서 영접하라고 보냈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줬다는 거예요. 그가 처음에 온전하지 못한 복음을 가지고 있었지만 고린도로 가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고린도로 건너가서 복음을 가르쳤더니 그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사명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아가야가 바로 고린도 교회라고 하는 것이고, 성령 충만한 아볼로로 인해서 타락한 도시에 세워진 고린도 교회가 말씀으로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볼로가 힘써 복음을 전함으로 인해서 그들을 박해하고 반대하던 유대인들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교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공중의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이 그렇게 성령으로 충만한 신앙생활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못해 신앙생활 하는 거 아니고요. 그냥 종교 행위로 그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아니라 영적인 풍성함을 누리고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사람들에게, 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신앙의 걸음을 걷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성령 충만하고 살아야 우리를 유혹하고 시험하며 대적하는 악한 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자꾸 넘어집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말씀을 근간으로 한 성령의 충만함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말씀만 능해서도 안 되는 거예요. 100일 성경 통독 우리 시작했는데 그게 시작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게 뭡니까? 성령 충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 악한 영을 이길 수 없어요. 하지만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넉넉히 이기며 나갈 수 있는 영적인 힘과 능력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성령 충만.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간절히 사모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여 내 영혼을이라고 하는 찬양의 가사만 나눌게요. 노래를 찬양을 하진 못하지만 가사를 우리 함께 나눌게요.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소서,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그래서 우리가 우리 안에 성령의 강물이 넘쳐나야 돼요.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해주십시오. 내 속에 강물이 넘쳐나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 우리 성령님이 충만할 때 내가 이미 훌륭한 수준에 있을 수 있고 성경에 여러 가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고 많은 봉사와 여러 가지 사역을 감당했을 수 있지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가 다시 새로워진다는 거예요. 다시 새롭게 하시고 내 영혼이 세상 유혹을 이기고 다 이기면서 나가고 내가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능력이 어디서 옵니까? 성령 충만해서 온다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오직 주님만 어떻게 나타납니까? 성령 충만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말씀을 많이 읽고 그냥 말씀에만 능한 자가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많은 믿음의 사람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믿음의 유익을 주는 사람, 그리고 세상의 악한 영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심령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당신이 주신 음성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냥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진정한 신앙생활을 하려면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됨을 고백합니다.
또 우리가 세상의 많은 유혹과 악한 영을 이기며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성령 충만함이 있어야 됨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깨닫고 바라보고 소망하며 사모하오니 성령이여 내 영혼을 충만케 하셔서 내 영혼이 주님으로 인해 풍성하여지고 정말 내 안에 성령의 강물이 흐르게 하시고 우리가 정말 악한 영을 대적하며 이기며 나갈 수 있는 넉넉한 힘을 얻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감에 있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를 통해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이 나를 그렇게 충만하게 하심으로 인해서 나를 통해 예수의 이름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복음의 지경이 넓혀지고 하늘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은총이 말씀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악한 영을 넉넉히 이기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그 권속들, 가정과 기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대림절 기간 동안 승리하시고 또 예수님으로 가득한 소망이 가득한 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